안녕하세요. 잡식왕입니다. 삼성을 비롯한 한국 반도체 기업들의 겨울이 끝났다. 삼성전자 반도체가 일 년 만에 적자 탈출을 눈앞에 두고 있다. 외신들이 전하는 현재 삼성전자의 위치입니다. 최근 일 개월 내 발표된 증권사 실적 컨센서스를 집계한 결과 삼성전자의 올해 일 분기 연결 기준 영업이익 추정치는 사조 구천이백칠십이억 원이었습니다. 이는 지난해 같은 기간에 육천사백이억 원 대비 여덟 배 가까이 늘고 직전 분기에 이조 팔천이백오십칠억 원과 비교해도 칠십사 점 사 퍼센트 증가한 수준입니다. 전 세계적인 에이아이 열풍에 한국의 메모리 수출이 살아나면서 삼성전자와 에스케이하이닉스의 일 분기 실적을 끌어올릴 수 있다는 전망이 제기되고 있습니다. 한국 반도체의 보물이 끈 효자는 반도체에 탑재되는 고대역폭 메모리, 즉 에이치비엠이 수요가 폭발적으로 증가하면서 디램 시장 회복세를 견인했기 때문이었습니다. 지난달 한국의 낸드플래시 수출은 기록적 수준으로 반등해 전년 동기 대비 팔십이 퍼센트, 전기 대비 삼 퍼센트 늘어난 약 일조 이천억 원으로 집계됐습니다. 따라서 작년에 큰 적자로 위기를 맞았던 삼성전자는 올해 모두 회복할 것으로 보이며 삼성은 최근 반도체뿐 아니라 가전에서도 순항 중이라 더욱더 반등이 예상된다는 게 업계의 대체적인 전망입니다. 게다가 삼성전자는 최근 주주총회에서 엔비디아를 넘어설 비밀병기까지 공개하며 세계를 또 한 번 놀라게 했는데요. 대체 삼성이 공개한 비밀병기는 무엇인지, 왜 글로벌 반도체 시장은 이것을 주목하는지 오늘은 이 소식 자세히 전해드립니다. 삼성전자 세탁기와 건조기가 미국과 영국 매체들로부터 최고의 제품이라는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미국 씨비에스는 전문가들의 평가와 테스트를 통해 삼성전자 비스포크 드럼 세탁기를 이천이십사 년 최고의 세탁기로 선정했는데요. 씨비에스는 삼성의 드럼 세탁기를 두고 에이아이 기반 기능으로 똑똑하고 효율적이라고 소개했습니다. 또한 씨비에스는 삼성의 건조기 역시 최고의 제품으로 선정했습니다. 삼성의 건조기는 여덟 개 분야별로 선정한 최고의 건조기 중 세 개 분야에 채택돼 가장 많은 우수평가를 받았습니다. 미국 라이프스타일 전문 매체 굿하우스키핑 역시 세탁 성능과 에너지 사용량 등을 종합적으로 고려할 때 삼성 비스포크 드럼 세탁기를 최고의 스마트 세탁기로 꼽았습니다. 영국에서도 찬사는 이어졌습니다. 영국 제품 리뷰 전문 매체인 엑스퍼트 리뷰는 최고의 건조기 삼 종 중 하나로 삼성 시리즈 육 건조기를 선정했는데요. 이 매체는 삼성의 건조기가 뛰어난 에너지 효율뿐 아니라 고급스러운 디자인과 스마트 기능으로 효율적인 세탁 경험을 제공한다 극찬했습니다. 그런데 더 기쁜 소식은 스마트폰 시장에서 들려왔습니다. 세계 첫 에이아이폰인 갤럭시 에스이십사가 출시 오 개월 만에 스마트폰 일 위를 탈환했다는 소식입니다.
삼성전자가 애플을 제치고 오 개월 만에 스마트폰 판매량 세계 일 위 자리를 되찾은 것은 세계 최초로 내놓은 에이아이폰이 북미 시장에서 호평받은 덕분인데요. 전작 대비 판매량이 증가한 갤럭시 Z 폴드, 플립 파이브 등 최신 폴더블 스마트폰도 삼성전자의 일 위 탈환에 힘을 보탰습니다. 삼성은 라이벌 애플이 반독점 소송 등으로 코너에 몰린 지금이 프리미엄 스마트폰 시장에서 세를 불릴 절호의 기회로 보고 앞으로 더욱더 공격적인 마케팅을 펼친다는 구상입니다. 그런데 최근 삼성의 공격적 행보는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삼성은 주주총회에서 비밀병기를 깜짝 공개해 또 한 번 세계를 놀라게 했습니다. 현재 전 세계에서 마이크로소프트, 구글, 아마존, 메타, 오픈에이아이, 테슬라 등 먹이사슬 최정점에 있는 기업들조차 꼼짝 못하는 기업이 있으니 그건 바로 엔비디아입니다. 엔비디아의 이천이십사 회계연도 사 분기 영업이익률은 무려 육십이 퍼센트에 달했습니다. 백 원짜리 물건을 팔아 육십이 원을 지갑에 챙기는 엔비디아 매직은 바로 독점에서 나옵니다. 엔비디아가 판매하는 에이아이 가속기에 사만에서 오만 달러의 가격표가 붙어도 마이크로소프트, 구글, 아마존, 메타, 오픈에이아이, 테슬라 등은 엔비디아가 폭리를 취하고 있다고 수군거리면서도 결국 엔비디아 제품을 사야 하며 조용히 엔비디아 대체를 준비할 뿐입니다. 하지만 삼성전자는 뒤에서 수군거리고만 있지 않고 이 틈을 파고들었습니다. 삼성전자가 주주총회에서 자체 개발한 마하원을 네이버의 에이아이 서버용으로 납품하겠다고 발표하자 세계가 또 한 번 삼성에 놀랐습니다. 삼성이 네이버에 제공할 물량은 십오만에서 이십만 개로 금액으로 치면 일조 원 수준이라는 것이 알려진 것입니다. 네이버는 대화형 챗봇과 에이아이로 식당 추천 서비스 등을 효과적으로 구현하는 과정에 마하원을 활용할 계획인데요. 에이아이 개발 과정은 대규모 데이터를 습득해 모델을 구축하는 학습과 모델을 서비스에 적용하는 추론으로 나뉩니다. 대다수 빅테크는 지피유에 고대역폭 메모리를 붙인 엔비디아의 에이아이 가속기를 학습, 추론, 구분 없이 활용하고 있습니다. 엔비디아 외에는 대안이 없기 때문입니다. 지난해 엔비디아 서버 매출의 사십 퍼센트 약 이십오조 원이 이 추론 분야에서 나왔으니 지금 전 세계에서 얼마나 갑인지를 알 수 있습니다. 그런데 최근 추론 영역에는 지피유 기반이 아니라 맞춤형 에이아이 가속기가 더 어울린다는 목소리가 커지고 있습니다. 학습에는 병렬 연산에 특화한 지피유 기반 에이아이 가속기가 적합하지만 차별화된 에이아이 서비스를 하는데 필요한 추론에는 비싼 데다 전력도 많이 쓰는 엔비디아 제품을 굳이 넣을 필요가 없다는 이유에서입니다. 최근 엠에스, 아마존, 메타 등이 신경망 처리 장치 등을 활용한 추론용 에이아이 가속기 개발에 나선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삼성과 네이버의 동맹 역시 엔비디아의 독주를 막으면서 에이아이 가속기 시장을 뚫어야 하는 명제 앞에 이해관계가 맞아떨어진 결과였습니다. 네이버는 지난해 시월 지도를 기반으로 식당 등을 추천하는 네이버 플레이스 서비스용 추론 서버를 엔비디아 지피유 기반에서 인텔 중앙처리 장치 기반으로 전환했습니다.
그리고 삼성과 네이버 동맹은 공동개발을 통해 에이아이 가속기의 맞춤형 기능을 강화하는 동시에 가격을 엔비디아 제품의 십분의 일 수준으로 낮추는 데 성공했습니다. 경계현 삼성전자 디바이스 솔루션 부문장은 지난 이십 일 주주총회에서 삼성이 만든 마하원은 데이터 병목 현상을 팔분의 일로 줄이고 전력 효율을 여덟 배 높인 제품이라고 설명했는데요. 그리고 나서 곧바로 엠에스, 아마존 등 빅테크를 대상으로 영업을 시작했습니다. 이 기업들이 에이아이 가속기 자체 개발에 나섰지만 성능과 비용 면에서 마하원을 함께 쓰는 게 유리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몇몇 빅테크는 벌써부터 큰 관심을 보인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시장조사업체 옴디아에 따르면 지난해 육십억 달러이던 추론용 에이아이 가속기 시장 규모는 이천삼십 년 천사백삼십억 달러로 확대될 전망입니다. 따라서 에이아이 가속기 칩 개발 역량을 꾸준히 확보할 방침입니다. 그럼 삼성은 에이아이 추론 칩 마하원을 어떻게 만드는 것일까요? 첫째, 삼성전자는 마하원에서 데이터를 경량화하겠다는 콘셉트를 잡았습니다. 똑같은 데이터라도 기존보다 분사를 빼거나 형태를 가볍게 한다는 이야기입니다. 에이아이의 시대라는 것은 한마디로 이야기하면 데이터 전쟁을 뜻합니다. 에이아이는 수많은 데이터를 입력해 훈련을 한 다음 그 결과를 토대로 마치 사람처럼 추론하는 과정으로 진행되기 때문이죠. 그런데 에이아이 시스템은 귀납적인 사고를 하기 때문에 학습한 데이터가 많을수록 정확해지고 그래서 정보가 쌓일수록 추론의 과정 역시 복잡해집니다. 거대 언어 모델 에이아이용 데이터 센터가 수많은 지피유나 씨피유, 에이아이용 연산장치를 설치해놓는 이유이기도 합니다. 그런데 문제는 데이터 병목 현상과 전력 문제입니다. 데이터 병목 현상을 해소하기 위해 개발한 게 바로 고대역 폭메모리 에이치비엠이었습니다. 엔비디아의 에이치비엠인 에이치백은 부르는 게 값이라 최소 가격이 삼천삼백만 원입니다. 악소리가 나올 정도로 비쌉니다. 에이치백 속에 들어가는 에이치비엠의 가격은 범용 디램 가격의 여섯에서 일곱 배입니다. 어마어마한 설비 투자에 매달 폭탄 맞듯이 나오는 전기요금의 유지비까지 에이아이 한 번 하려는데 너무 많은 돈이 나가서 클라우드 서비스 업체 경영진이 고민이 이만저만이 아닙니다. 그런데 전력 문제는 이보다 더 심각합니다. 에이아이 데이터 센터 하나를 돌리려면 원자력 발전소 하나가 필요할 정도라는 농담이 나올 정도로 에이아이 데이터 센터는 전력 소모가 많습니다. 이걸 해결하기 위해 경량화라는 말이 나온 것인데요. 소프트웨어가 잘 동작할 수 있도록 칩 구조를 아주 영특하게 바꿔서 전력을 줄여보자는 얘기입니다. 이를 해결하기 위해 삼성전자는 데이터를 어떻게 압축해서 경량화할 것인가에 초점을 둔 알고리즘을 개발하고 있습니다. 삼성의 마하원에는 pruning 알고리즘이 심어져 있는데요. prune을 영어 사전에서 찾아보면 가지치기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나뭇가지에서 불필요한 부분을 다듬는다는 뜻이죠. 마하원에서는 데이터를 가지치기 한다는 뜻입니다. 즉, 메모리 안에서 극심한 교통체증을 해결하기 위해 가지치기를 해서 굳이 이 연산에 필요하지 않겠다 싶은 것들은 빼고 전달을 한다는 것입니다. 그럼 뭘 솎아낸다는 걸까요? 에이아이 메모리 안에는 어떤 입력값을 원하는 출력값으로 만들기 위해서 가공을 하는 매개변수, 이른바 파라미터라는 게 저장돼 있습니다. 그런데 에이아이의 발전으로 파라미터의 수는 날이 갈수록 늘고 있습니다.
메모리에서 지피유로 이동하는 터널이 맨날 이 파라미터 때문에 막히고 열이 난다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그래서 메모리 안에서는 극심한 교통체증을 해결하기 위해 가지치기를 해야만 합니다. 이 파라미터는 꾸러미 형태로 저장돼 있는 게 특징입니다. 파라미터 꾸러미 전체를 지피유로 냅다 던지는 게 아니고 꾸러미 속에서 굳이 이 연산에 필요하지 않겠다 싶은 것들은 빼고 전달을 한다는 거죠. 삼성전자와 마하원을 함께 개발 중인 네이버 반도체 개발팀은 pruning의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한 발 더 나갔습니다. 이른바 암호화 알고리즘으로 정보를 변환하는 아이디어를 얻었고 아주 효율적인 에이아이 연산이 가능하게 만든 것입니다. 삼성전자는 에스에스디 고속이동통신에서 정보 오류를 잡을 때 활용하는 에러 수정 코드의 암복호화 원리를 응용해 에이아이 칩 알고리즘을 짜고 있는 것으로 알려져 있는데요. 삼성과 네이버 동맹이 엔비디아의 독주를 막기 위해 내놓은 비밀병기 마하원, 이것이 얼마나 많은 빅테크 기업에 팔리는가. 스마트폰과 가전에 이어 전 세계가 지금 삼성을 주목하고 있는 또 하나의 이유입니다.
오늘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댓글을 통한 여러분들의 많은 의견 기다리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